저희 URL 코드를 들어와서 산다라는 건데 스마트 스토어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피부샵을 하는 원장님들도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내가 일을 하면서 돈은 버는 돈, 그치만 내가 일을 하는 동안에도 어떤 제품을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놓고 판매가 됐었을 때, 그때는 그냥 저희 그 샵앤샵의 개념으로 그 돈을 벌어간다라고 해서 인스타그램에서나 굉장히 유명하신 우리 그 피부샵 원장님들이 스마트 스토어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시고 내 그 자기 그 파트너 원장님들이나 이분들한테 그걸 전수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는 지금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그냥 쉽게 말을 해서 회사가 다 만들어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저희가 99,000원 오토십으로 돈을 1,000만 원 버는 플랜과 알고 이샵은 하루에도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플랜을 오늘 풀 겁니다. 집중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토십으로 연금소득 만들기 들어가겠습니다. 유전자로 보는 건강한 게 시작. 유전자를 알면 건강이 보인다. 저희가 오토십을 걸어드렸었을 때 그 사람이 필요 없는 나를 위한 소비가 아니라 그 사람한테 꼭 필요한, 피부에 따라서도 지니코드 이빨이 들어갈 수 있고 볼륨 77이 들어갈 수 있고, 아니면 내 건강에 따라서 오메가 큐텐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코사딘이 들어갈 수 있고, 이런 모든 것들 담아내는 게 오토십인데요. 그러면 이 오토십 지금 보십시오. TVN에서 건강한 게 시작, 몸에 대하라는 프로를 우리 요즘 가장 핫한 전현무 MC가 전현무가 MC를 봅니다. 이건 뭐냐면 유전자를 분석을 해서 그 사람을 질병 예측을 한다라는 거예요. 질병을 예측을 해서 솔루션을 제공한다라는 거죠. 꼭 제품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담아져 있는 거죠. 그러면 자, 채널A 나는 몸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어트에 대해서 나왔었었는데 뭐 나는 밥만 먹어도 음식을 먹기만 하면 지방으로 가버리는 유전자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폭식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는데, 우리가 그들에게 항상 모든 다이어트는 적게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뭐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면 운동을 안 하던 운동을 하고 내가 굶는다는 자체가 뭐 음식을 좀 줄인다는 자체가 스트레스인데, 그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왜 다이어트를 성공을 못했는지가 나와버리는 거죠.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줄여서 먹어놨더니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오늘 저녁에는 이만큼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졌다가 찌고 빠졌다가 찌고 그래서 더 찌는 이런 부분이었었는데, 이제는 유전자를 알고 하십시오. TV에서 계속 방영을 해줍니다. 그거는 우리 사업을 도와주는 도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토십의 매력이 뭐냐 했더니 회장님께서 발표를 하십니다. 초연결, 비대면 사회 이 말씀을 하시는데 문재인 대통령도 이틀 전에 그 말씀을 하셨다라고 그래요. 이 코로나19 때 이 사태를 극복을 하고 우리 사업자들이 사업자 만족도 1위를 가기 위해서 회장님이 고민을 하고 있고 하는데 이거였어요. 포인트는 남들이 하는 네트 방식은 그냥 따라하면 쉽습니다. 근데 남들이 하지 않는 방식을 가고 또 남들이 하는 건 소비자 만족도 1위고 우리는 사업자 만족도 1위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좀 더 많이 움직이는 사람한테 돈을 더 많이 주는 플랜이거든요. 그럼 이거를 갑자기 모이지 못하는 사회가 됐었을 때 이걸 해결하는 방안은 무엇이냐라고 했었을 때 알고 이샵이 나옵니다. 보십시오. 문재인 대통령께서 담화문을 발표를 합니다. 이런 거죠. 인프라 구축. 그리고 이거예요. 자, 디지털 인프라 구축 비대면 산업 육성. 이거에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쿠팡 여기서 예시를 해드렸는데요. 보시면 알고 이샵 같은 경우는 어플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쿠팡에 가서 쇼핑을 하셨을 때 되게 많이 싼 것을 아니면 뭔가를 많이 주는 듯한 것을 쇼핑을 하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다음날 아니면 3일 이내 배송이 되고 이렇습니다. 알고 이샵은요, 그냥 지금까지는 제가 매니저 패키지라든지 아니면 판권을 가지고 제품을 제가 구입을 했다가 누군가한테 전달을 해서 판매 마진을 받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번거로운 일이 되는 거죠. 실은 이 부분에 왜 한 개 가격으로 주면 좋을 텐데 2+2로 주다 보니까 돈이 더 많이 들어간 것 같고 이런 불만이 있다 보니까 저로 인해서 매니저 가입을 하신 총판권을 걷어가신 분들한테는 1대1로도 주고 2+1으로도 주고 했었던 부분입니다. 심부름을 했었었죠. 리더들이. 뭐 포장을 해서 보내주고 남지도 않는 거를 갖다가 나의 책임감 때문에. 근데 이거가 이 알고 이샵 같은 경우는 주문을 받고 회사가 포장을 해서 보내버리는 거예요. 나는 이제 제품 오토십만 사용해도 됩니다. 아직도 나는 팔고 싶다면 파셔도 됩니다. 그런데 온라인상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보내준다 그러면 내 소비자가 내 소비자가 될까요? 그냥 그 소비자를 내 멤버십으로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여기서 예시한 쿠팡, 마켓컬리, 스마트 스토어 공동구매 같은 경우가 이래요. 그래서 공동구매했었을 때, 자, 몇 월 몇 시에 그 1시간만 공동구매하겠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밖에서 10만원 했던 건데 5만원에 사실 수 있습니다. 딱 이 기회밖에 없고 이게 전부 판매가 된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 달, 두 달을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런 게 공동구매인데 이거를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울세락이 좀 핫하죠. 울세락이 19만 8천 원인데 이거를 갖다가 99,000원에 한다고 했었을 때 알고샵 부분에 있어서나 우리가 그 밖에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께서는 내 마진 없어져 버리는 거 아니야 쉽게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보십시오. 내가 팔면 99,000원의 이익이 남는데 19만 8천 원짜리를 온라인 우리 회사에서 99,000원으로 내놨었을 때 손해가 된다라고 저도 잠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박터지게 최승우 이사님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이거는 잘못하면 안 된다 막 이렇게 했었는데 전혀 상식을 뛰어넘었습니다. 상식을 뛰어넘는데 그 상식 뛰어넘은 부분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공동구매를 해서 내가 내 지인들한테 URL 코드를 다 보내주면서 그날 몇 날 몇 시에 들어와서 네가 거기서 구매를 하면 너한테 굉장한 혜택을 많이 줄 거야. 꼭 사! 이랬을 때는 제가 제 판매 수익을 놓치는 것 같이 쉽게 그렇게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수입이 들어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알고 계셨었는데 준다라고 그랬는데 저희가 고객을 만났었을 때 모든 고객들이 사업에는 관심은 없고 대부분의 난 그거 싸게 쓸 수 없어? 너희들이 주는 회원 가격에 주면 안 돼? 이런 말들을 대부분 들으실 겁니다. 그랬었을 때 우리는 총판 가격으로 한번 자격을 취득하면 평생 반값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총판 자격으로 들어와 이렇게 저희가 사업을 했다라고 그러면 지금은 예전에는 없었죠. 지금은 오토십으로 그분을 소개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소비자도 23%에서 40% 할인 가격에 애용할 수 있고 99,000원 소비로 연금성 소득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사용했었을 때 10만 원의 소비가 되는 거예요. 이 소비를 꾸준하게 한다? 사람들 잘 못합니다. 내가 이거를 한 달에 10만 원이 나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은 못 해내요. 이거는 똑같습니다. 내가 나이가 들어서 30만 원의 연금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했었을 때 매달 30만 원씩 10년을 뭐라 그러죠? 납입을 하고 10년 정도 기다렸다가 연금을 받았을 때 30만 원을 받아가는 건데 그 30만 원조차도 10년을 내는 사람들이 드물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 강릉의 최정희 다이아몬드 사장님께서 친구분들이 나 30만 원, 50만 원 이렇게 계속 납입을 했다가 이번에 나 50만 원 받는다? 30만 원 받는다? 50만 원인가 30만 원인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최정희 다이아몬드님 그 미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씩 웃으셨다고 그럽니다. 나는 그거 1년, 2년도 안 걸렸는데. 왜? 다이아몬드 직급 가니까 저희 연구소 그 매출에 대비해가지고 수익 주잖아요. 그게 남들은 30만 원, 50만 원을 10년씩 납입을 했는데 여기서 화장품을 전달을 하고 파트너를 만들어내고 하다 보니까 그냥 1년 조금 넘었는데 그 연금을 만들어내버렸다라고 하면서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릉은 지금 실은 난리가 났습니다. 디렉터를 가도 연금을 받고, 마스터 가면 더 받고, 다이아 가면 더 받고, 블루다이아 가면 지하지 임원까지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축제 분위기인 거예요. 자, 20, 30% 저렴하게 애용하는 예시를 들어드렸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오메가 큐텐은 누구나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누구나가 나이가 들면. 왜? 혈관 혈액 쪽에 우리가 건강을 지켜주고요. 장 쪽에 건강을 지켜주기 때문에 누구나가 먹어야 되는 건데, 이게 15만 8천 원인데 오토십으로 걸어서 먹었을 때는 99,000원으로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소비자의 입장에 서가지고도 소비자가 혜택이 주는 마음으로, 그래서 저는 항상 나는 을로는 사업을 못한다 이랬었을 때 오토십이라는 거는 제가 고객에게 갑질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 15만 8천 원에 너한테 줄 수 있는 거를 내가 너 99,000원에 먹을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오토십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먹을 수당이 있는데 오토십 수당을 오늘 풀겠습니다. 오토십 수당은 우리가 진입 보너스로 따로 풀리고 있죠. PV로 발생하는 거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토십으로만 발생하는 걸로 99,000원으로 어떤 돈이 벌어지는지 예시를 들어드렸을 때 진입코드 282 35,000 GB이고 아까처럼 오메가 큐텐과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셨을 때도 35,000 GB입니다. 4만 GB인 것도 있습니다. GB 점수가 높아졌을 때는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겠죠. 자, 이거를 가지고 내가 공짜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나가 10만 원을 매달 지출을 한다라고 그러면 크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실상 우리가 커피 한 잔에 4,500원, 4,000원짜리는 매일 하루에도 두세 번씩 사 먹으면서도 10만 원의 지출을 고정지출이라는 생각을 갖기 때문에 오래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힘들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고정지출을 줄여버리는 거잖아요. 그럼 이 지출을 지출이 아닌 걸로 만들었을 때는 내가 내 코드로 사용했었을 때 GV의 30%를 돌려주는 저희가 보상 플랜이기 때문에 10,500원이 돌아옵니다. 이건 정회원 이상이었을 때 19만 9천원 청춘보감이 10만 PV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청춘보감 하나를 가지고 전달했었을 때도 회원가입이 되고 그가 오토십을 걸었을 때 10,500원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도 사업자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니저라는 직급을 가지고 있었을 때는 내가 소개하는 사람이 10명을 만들어냈었을 때 7,000원씩 돌아오기 때문에 7만원이 저한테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매달 80,500원이 저한테 잡히기 때문에 수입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나는 99,000원이 아니라 거의 10,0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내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럼 내가 내 몸에 꼭 필요한 것들을 매달 매달 받아 먹는데 이게 10,000원도 안 된다 그러면은 다 먹지 않겠어요? 그럼 정회원도 매니저도 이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럼 오토십만으로 월 1,000만원 플랜인데요. 방금 10,500원을 돌려받았고 매니저는 20%를 돌려받기 때문에 10명을 내가 소개한다라고 했었을 때 7만원이 들어오고요. 이 10명이 10명을 소개하는 순간 저는 골드 매니저가 됩니다. 우리 보상 플랜상 골드 매니저가 돼서 2대까지 받고 2대가 오토십을 거는 순간 35만원을 받기 때문에 요렇게만 가지고도 자, 10,500원, 7만원, 35만원 받기 때문에 벌써 얼마예요? 오토십 우리가 10만원 지출은 초과가 됐고 수입으로 반전이 됐죠. 그럼 마스터는 10명이 100명이 10명씩을 또 소개하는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이 175만원인데 이게 꿈의 그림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10명의 오토십을 담고 정회원으로 담든지 매니저로 담든지 이 돈은 들어올 수 있는 돈이고 이 플랜 같은 거는 정회원으로 풀어놓은 플랜입니다. 정회원으로도 나는 3대 때는 마스터가 되고 4대 때는 다이아가 되고 이런 플랜인데요. 저는 이 플랜 하나로 1750만 원을 번다라고 했었을 때 이거 젊은 사람들하고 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다이어트로 풀 수 있는 거잖아요. 건강기능식품 별로 관심 없거든요. 근데 내가 날씬해지는 거를 유지하는 어떤 프로그램이 20만 원 정도인데 99,000원으로 소비를 할 수 있고 몇 명을 소비를 했었을 때 나는 그게 지출이 아니라 수입으로 된다? 아니, 공짜로 먹는다라는 개념이 됐었을 때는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보십시오. 정회원으로 가정을 하고 10명, 10명, 그러니까 10만 PV 5명, 10만 PV 5명 하면 10명이죠. 50만 PV가 저희가 생성이 됐었을 때, 자, 정회원이든 스타드 매니저는 7.5%도 받을 수 있고 실버 매니저부터는 18%지만 저희가 7.5%, 15%, 18% 받을 수 있는 후원수당을 말씀드렸었을 때 37,000원 들어오고 그 다음 10명을 복제했을 때 37만, 최하 37만 5천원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최하가. 그리고 자, 3대가 됐었을 때는 375만 원이 들어오고, 자, 유자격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쉬워졌죠. 유자격도 900만 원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토십으로 내가 간단하게 갔었을 때 99,000원의 소비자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돈을 받아가게 됩니다. 매달. 아니, 매달이죠, 매달. 왜냐면 진입 보너스로만 풀어놓은 플랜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는 바로 4주, 4개월, 4년을 갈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이 1, 2, 3, 4는 1주, 2주, 3주, 4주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이 될 수 있고요. 누군가한테는 1년, 2년, 3년, 4년이 될 수 있어요. 20대한테 10년, 20년, 30년, 40년 뒤에 하더라도 네가 한 달에 5천만 원씩 들어오는 수입이라고 그러면 가르쳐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뉴딜 정책이라고 여쭤봤었을 때 여러분들은 아직도 판매에, 자, 판매 마진 얼마 보고 있습니까? 판매를 얼마나 볼 수 있으세요? 몇 살까지 판매하고 고객 관리를 하실 겁니까? 사업에 만족하는 파트너는 몇 명입니까? 사업에 만족하는 파트너는 별로 없는데 이상하게 팔기는 굉장히 잘하는 데가 파이진 글로벌입니다. 그래서 그 장점을 부각시켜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파트너에게 비즈니스 기회의 장을 어떻게 만들어 주실 건가요? 우리 사업의 확장성과 차별성은 무엇인가요? 사업의 성공 모델과 지속성장 가능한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라고 했었을 때 다들 저를 부러워합니다. 강릉 굉장히 핫하다 보니까 굉장히 부러워하세요. 매칭수당 많이 들어옵니다. 진입 보너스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요, 나만 하고 있고 저를 부러워만 하고 계시는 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시스템에 참여를 했고 누군가한테 계속해서 전달을 하면서 공부를 했고 회사의 변화에 맞춰서 나는 어떻게 변화를 하면서 노력을 해야 회사하고 발맞춰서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머리 쥐어뜯고 밤을 못 자고 이렇게 이 시간까지 왔더니 저한테 어마어마한 행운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알고 e샵입니다. 지금까지는 P2P 사업자가 퍼스널 고객한테 전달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지금은 저희 회사밖에 없는 방식이죠. C2P2P. 회사가 들어옵니다.
고객은 사업자는 소비자한테 홍보만 하면 됩니다. 이 홍보가 URL 코드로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죠. 누군가한테 SNS 마케팅에서 크리에이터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뭐 10,000명 가입자, 10만 명 가입자 아이들이 그냥 돈을 버는 이유가 이거거든요. 내 코드 들어와서 봐. 그리고 네 마음에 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 이런 건데 이 코드를 회사에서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자이든 정회원이든 아니든 간에 내 아는 사람들한테 내 URL 코드를 다 날릴 수 있는 거죠. 홍보할 수 있고 그거를 갖다가 소비자가 어느 시점에 나는 구비를 하겠다라고 소비를 했었을 때 회사가 그 제품을 포장, 내 손에다 주는 게 아니라 사업자한테 이제 주는 게 아니라 바로 소비자한테 배송을 해버리면 쿠팡이 되는 거예요. 쿠팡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우리는 내 물건이 안 가지고 있으면 좀 불안했죠. 내 파트너가 뭔가 찾는데 주문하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걸 도와줄 수 없으니까 내가 임의로 더 샵에다가 더 매출을 해놓고 담아놓고 그랬었잖아요. 그럴 필요가 일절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알고 이샵에서 매출이 발생하면 그냥 회사는 고객한테 이렇게 바로 그 소비자한테 바로 출고를 시켜주고 포인트는 그냥 저희한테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PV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돈이 되고 안 되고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돈 냅니다. 저희 시스템은. 왜? 안 사고는 못 배기게 만들 거랍니다. 회사가. 나한테 사는 것보다 회사가 홍보를 했었을 때 저거는 안 사면 안 되니까 제 입으로도 제 주변 분들한테 너 그때 가서 꼭 사. 야, 블랙토마토 원래 12만 8천 원인데 오늘은 두 박스 줘버릴 수도 있다라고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안 알리실 겁니까? 주변에? 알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안 사고는 못 배기게 하는 그런 프로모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했었을 때 보너스가 어떻게 나와? 시뮬레이션을 바로 하거든요. 이렇게 해요. 자, 이 보상 플랜입니다. 시뮬레이션을 돌렸더니 여러분 돈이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발표합니다. 그런데 보상 플랜을 모르신 분들은 그걸 못 풀거든요. 저는 풉니다. 우리 김은영 사장 블루다이아몬드도 풉니다. 숫자에 강하니까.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업자들이 보상 플랜을 풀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저희 회사는 풀어서 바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자, 후원 보너스에 대한 예시를 들겠습니다.
내가 그날 10만 원짜리 물건을 홍보를 하는데 그 10만 원이 10만 원이 아닐 거라는 예시입니다. 99,000원 부분에 우리가 4만 PV를 기준으로 10만 원을 오늘 소비를 하는데 4만 PV가 저한테 쌓여요. 4만 PV가 쌓이는데 제가 100명한테 알려놔서 100명이 구입을 했다라고 예정을 할게요. 자, 1000만 PV가 발생을 하고, 아니, 1000만 원의 매출이 일고 PV는 400만 점입니다. 이 400만 점이, 자, 이게 나고 400만 점이 여기서 발생을 하는데 소실적으로 이관을 해준다는 거죠. 자, 나는 누군가 대실적, 소실적 이 부분이 안 맞춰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치만 내가 주고 싶은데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실적, 소실적 나눠서도 줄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400만 PV가 소실적으로만 이관됐었을 때 우리가 PV 부분이 18%이기 때문에 72만 원이 후원수당으로만 들어옵니다. 후원수당으로만. 자, 이거는 나와 내 파트너죠. 아까 오토십을 우리가 걸어서 오토십으로도만 성장을 할 수 있는 방법이 10명한테 소개한다라는 거였는데, 이 10명이 저와 똑같이 100명한테 알리고, 뭐 더 인맥이 많은 사람 1000명한테도 알릴 수 있겠죠. 우리 대기업 사장님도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랬었을 때 이게 어떻게 되죠? 1억 매출이 생기고요. 아이고. 4천만 PV, 4천만 PV가 발생이 됩니다. 그럼 후원 보너스는 720만 원이에요. 이게 한 달이 아닙니다. 한 달에 한 번 프로모션을 걸었었을 때 이 후원 보너스 같은 경우는 720만 원이겠지만 만약에 매주 건다면, 예, 매주 건다면 틀려지겠죠? 매칭 보너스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72만 원 내 파트너가 받아갔었을 때 30% 돌려받기 때문에 21만 원씩 올려온다는 건데 720만 원 받으신 분들한테는 210만 원씩 올라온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한 번에 해당 946만 8천 원의 수입을 가져가실 수 있는 알고 e샵 프로그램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연결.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는 알고샵, 온라인상에서는 알고 e샵이 되는데요. 이번에 이게 디렉터 이상 직급한테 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디렉터 이상 직급들은 그냥 땅 짚고 헤엄치기가 되시고요. 내 파트너들을 10명을 만들어내셔야 되는 분들은 지금 실버 매니저를 처음에 주시기 5월달 실버 매니저부터 주기 때문에 여기에 좀 몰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고앱은 알고 다이어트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처음에 지금 회사는 다이어트 부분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시장이 핫하잖아요. 그리고 계절상 다이어트를 하는 부분인데 이게 만약에 연예인들이 나와서 이게 성공 사례라든지 나 좋았어라고 이야기했었을 때 우리가 홍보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고 그거를 퍼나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땅 짚고 헤엄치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이어트 부분 그리고 기대되는 펫시장까지 오게 된다라고 그러면 무한대로 담아낼 수 있는 사업이 저희 파이진 글로벌 사업입니다. 이건 알고의 디자인을 미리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 사진이 여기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날 날씨에 따라서 바이오리딩까지 올 수 있고 만보기도 들어가 있어서 나는 오늘 만보를 걸어야 되는데 당신 오늘 만보를 걷지 못했으면 100보 더 걸으세요 라는 이런 정보까지 주는 앱입니다. 그래서 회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렇게 조용해져 있었을 때 남들이 안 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어플을 만들었고 알고샵을 지금 그 홈쇼핑몰을 구축하고 있고요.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이샵과 함께 시작을 하고 콜센터 그리고 저희가 7월 정도에는 물류센터가 완공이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물류센터를 가지고 있는 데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저희가 항상 말하는 거, 저희 파이진 글로벌 사업자들은 네트워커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잘해왔고 지금까지 해온 부분에 있어서는 강한 사람이 늘 한 게 아니라 정말로 따뜻한 사람들끼리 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품력 하나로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품력은 믿어 의심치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그냥 당뇨병 환자도 기상캐스터 보고 일어섰다는 이런 걸 가지고 강릉은 블랙토마토가 아주 잘 오토십으로 많이 걸리고 있거든요. 내가 그 제품에 대한 정보를 모르고 있으면은 스폰서들한테 물어보십시오. 굉장한 인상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깜짝깜짝 놀라실 만큼 많을 겁니다. 지금까지 침체돼 있고 내가 해놨는데도 벌써 내가 멤버십을 구축하지 못했다 이러신 분들도 지금 다시 시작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해빙이라든지 내 마인드 컨트롤이라든지 되게 많이 나오죠. 내가 내 자신한테 힘을 주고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외치고 해야지만이 누군가한테 전달이 됐었을 때도 그 에너지 파장이라는 게 크게 간다라는 거고, 내가 외치고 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할 수 있다라고 나한테 힘을 줬었을 때 하늘의 힘도 저희한테 온다라는 거 정말 모든 부자들이 그걸 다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파이진 글로벌의 지금 사장님들은 먼저 시작을 하셨던 우리 스폰서님이나 리더들은 고생하셨다라고 박수를 쳐주고 싶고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이진 글로벌 안에서 스폰서와 파트너 만들어가면서, 그리고 그 지금까지 고마운 분들한테 다시 한번 전달을 하면서 파이진 글로벌이 이렇게 건강하게 잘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어. 너 다시 와서 나랑 다시 같이 해보자라고 힘차게 끌어당기면서 지니어스 클럽 5월달 열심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여기. 네.